입찰 문서는 하루만 늦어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해외 입찰 준비 중이신가요? 기한 엄수는 필수입니다. ApoGlobal에는 실제로 마감이 임박하여 문의가 자주 들어옵니다. 내일이 마감인데 오늘 의뢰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능합니다. 단 조건이 맞아야 하는데요. 서류마다 요구사항이 다릅니다. 먼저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문서를 사전 검토 후 정확하게 안내드립니다. 모든 입찰에 아포스티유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요구사항은 기관마다 다음과 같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아포스티유는 필요 없고 영어 번역 공증만 필요한 경우, 아포스티유는 필요 없고 스페인어 번역 공증만 필요한 경우, 영어 또는 스페인어 번역 공증 후에 아포스티유까지 필요한 경우. 반드시 입찰 공고나 제출 기관의 안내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ApoGlobal은 스페인어 번역부터 번역공증, 아포스티유까지 원스톱으로 처리합니다. 실제 고객 사례로 확인해보세요. 입찰을 하기 위한 실적증명서입니다. 스페인어 번역 후 번역공증 문서입니다. 번역공증 후 아포스티유 완료된 문서입니다. ApoGlobal은 단순한 번역이 아닌 입찰 승인 중심 실무 문서를 기준으로 작업합니다. 완료된 문서는 해외로도 안전하게 발송됩니다. 입찰 마감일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ApoGlobal과 함께라면 마지막 순간까지도 가능합니다. ApoGlobal은 종로센터와 판교센터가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편하게 문의주세요.